자, 쓰리, 투, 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베라입니다. 자, 오늘도 브릿지, 포, 포탈 브릿지 계속하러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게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뚜뚜루뚜두뚠. 저번에 저희가 정말 어려운 곳에서 막, 정말 어려운 곳에서 막혔었는데요. 한번 제가 이번에는 다른 커뮤니티나 그런 곳 쪽에서 조그마한 힌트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먼저 그냥 시험을 해봐요. 아, 운행을 해봐요. 하나 내려가고 올라가죠. 딱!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주의해야 돼요. 얘는 어쩌, 어쩌, 어떻게 됐든 여기로 들어가는 게 목표고, 얘는 여기서 나오는 이 차는 여기로 들어가는 게 목표, 이 차는 여기로 들어가는 게 목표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애초부터 조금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길다랗게 지지대를 만들자. 얘는 그냥 이 어쩌, 어떻게든 얘가 위쪽으로 가면 감속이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여기로 쏙 들어가도 상관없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어보도록 하죠. 사실 다른 사람 동영상을 좀 참고했어요. 어찌됐든 좀 참고를 했는데 일단 이렇게 안전하게 세워줍시다. 딱 삼각형이죠, 정확히. 일단 여기 위에도 도로를 설치해야 되죠. 살짝 이 정도, 살짝 이 정도 기울기라면은 되지 않을까? 근데 얘, 얘가 이쪽으로 올라와서 착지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 살짝 좀 더 낮게 해. 제가 이거, 이거를 외국 영상을 봤거든요. 외국 영상을 보니까 와, 야, 엄청 안전하게 하더만 나처럼 위험하지 않고. 진짜 외국 영상 보니까 엄청 안전하게 하더라고요. 저처럼 좀 그렇게 막 이상하게가 아니라 엄청 안전하게 해요, 걔들을. 그러니까 재미가 없지. 나처럼 좀 아슬아슬하게 위험하게 해야 재미가 있죠. 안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더 이어가지고 이건 내리자. 두 개를 잇고 여기서도 두 개를 잇자. 또 외국 애들도 근데 정신없이 그냥 막 있는 거는 다 똑같더라. 근데 여기 무너지고 여기 살짝 흔들리죠. 와이어 있자. 아래쪽도 전부 다 와이어 이어.
음. 오케이, 여기 안전하죠. 그럼 일단, 일단 어느 정도는 안전해요. 그 다음 여기도 와이어를 이을 겁니다. 다른 영상을 좀 보면서 참고를 했어요, 좀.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포탈 브릿지 포-, 플레이를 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않더만. 그렇지 많지 않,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차라리 유튜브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네, 한국 사람들 뭐 그리 유명한 게임이 아니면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요, 거의. 안전, 더더욱 안전하게 세 개 다, 다 있겠습니다. 오케이. 나중에 밸브에서 연락 오면 좋겠다. 장난이고, 시험해보면, 아, 여기가 살짝 아쉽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도 이어. 한번 시험을 해보자. 방, 어, 어, 저, 여기, 안 했다. 방금 영상에 나온 거랑 정말 똑같이 했어요. 그래, 이렇게 갔어. 이렇게, 이렇게. 정확해, 정확해. 나이스. 이렇게 갔어. 이걸 좀 더 낮게 하자. 그 다음에 이걸 좀 더 위로. 네, 안 되는구나. 아, 두 개 이어. 가능해. 아, 여러 개, 부-, 여러 개, 여러 번 버티기엔 좀 부족하다. 아, 차라리 이게 있으면은 좀 더 길게 해도 되잖아. 되나? 한번 해보자. What the fuck. 아, 이거 낫네. 아, 오케이. 이렇게. 그 다음 여기도, 여기도 만들어야 돼. 어찌든, 여기, 어찌됐든 둘 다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그러면, 아, 케이블 걸려, 케이블이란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쪽을 잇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죠. 살짝 낮춘 다음에 잇고, 여기는 두 개를 잇자. 차라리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으니까 애매하고. 됐다. 두 개 잇고 여기도 이렇게 이어야 돼. 아야, 아, 잘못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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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여기로, 아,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애초에. 그러면은 이렇게 있고 위로도. 근데 외국인들이 정말 근데 이런 게임은 우리보다 확실히 더 잘하는 것 같아. 한국인, 한국인보다 이런 게임은 확실히, 확실히 그런 것 같아. 나도 건축 게임은 많이 약하거든요. 근데 친누나가 실제로 건축 쪽에서 일하는데, 그런데도 저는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네. 아, 그리고 외국인 영상 보면서 또 신기한 거 있었다? 여기서는 이 주 목적이 원래 적은 돈으로 튼튼한 다리를 만드는 거, 만드는 거잖아요. 외국은 그거 꼭 지켜서 해요. 와, 가장 적은 돈으로 이거 세우고 있다? 진짜? 우리 신경 안 쓰잖아. 근데 거기 다, 신, 다 일일이 신경 쓰면서 한다. 나 그거 개놀랬잖아, 진짜. 어떻게 게임 룰을 다 하나하나 지키면서 하는 거지? 응, 그러면서 그거 보고 좀 놀랐어. 개지린다, 진짜. 준법 정신, 진짜. 아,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한 건가? 위에 저기 달러 뜨잖아. 와, 저거 다 보면서 하더라. 개 놀랐어, 진짜. 여기 살짝 불안하게 한데 괜찮아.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가보자. 하나. 오케이. 올라가고. 자, 이렇게 통과를 하면 됩니다. 다음. 다음부터는 저 혼자 해야죠, 이제. 오케이. 사무실 업그레이드. 사무실 업그레이드다. 오, 라디오다. 빠빠빠빠빰.
빰빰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자, 삼십일. 뭐야, 왜 이렇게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냐? 되감기 뭘까요? 시험을 하면은 떨어지고. 자, 움직이는 오브젝트는 이거 하나밖에 없다. 음, 아, 점프네 이거. 이게 날아가서 여기에 부딪힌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생각을 해보자. 자, 이 문을 열려면은 큐브가 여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노란 큐브가 노란색 포탈이나 빨간색 포탈로 나와야 됨. 응. 큐브가 빨간색 포탈이나 노란색 포탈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걸 얘로 막아서 여기 딱 들어간다, 들어갔다 나오면서 여기로 바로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세워놔 볼까 한번. 그럼 되는지 실험만 해볼게요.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아, 이렇게 만드는 게 진짜, 아 씨발 이거 아니었네. 굴러가서 안 들어가. 아, 멈췄어. 미친. 어? 아, 고정돼야 돼 이게. 그럼 여기 묶어야지. 짧네. 아, 다시 세워놔. 여기서 쑥 들어간 다음에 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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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어야지, 저쪽까지.
이러면 이거 위험해질 수밖에 없어. 살짝 고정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너 무너진다고 바로. 그러니까 우리에겐 케이블이 있잖아. 아니야, 어, 다 치워봐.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저쪽까지 옮겨야지. 그러니까 내려가자 좀. 급하게 갈 필요 없으니까 중력을 이용함. 오케이 콜. 내리막이다. 씨발. 한 칸만 위로. 케이블을 여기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아 씨발 위로야 이거. 위로 하면 될 거야. 음. 뭐 연결이 안 됐어. 이 다음에 바로 산산조각 날 각인데 해보자. 나이스!
오케이, 멋졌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우리가 되는 건 이거를 어디로 운행을 해봐. 오케이, 이쪽 방향으로 떨어지잖아. 그러면은 파란색 포탈로 들어가자. 아닌데? 일단 이게 두 개가, 두 점이 있는 건 여기를 이라는 뜻 같, 같은데. 이렇게 으라, 이라는 뜻이 아닐까? 끈으로 묶어. 그 다음에 됐다. 운행을 해봐. 아, 이게 문제야. 그럼 그럼 이게 문제야. 슬라이딩. 아, 애초에 보라색으로 들어가면 보라색으로 나온다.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보자 보자. 그럼 여기 여기 잘 봐. 운행해봐. 오케이. 이, 여기 이 정도 높이만큼만. 아닌데, 이러면 안돼. 좋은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게 없으면 안 되겠다. 그래도 이게 바로 부서지게 하는 거임. 이게 부서지게. 보자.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제일 중요해.
아, 여기 보라색으로 들어갔다면 다시 보라색 올라가서, 아니야! 이건 아니야. 위로 다시 올라간다는 소리야? 여기 다시 올라가라는 소리인가? 보자 한번. <laughs> 다, 다 박살났어. 뭐가 있을까? 또 다른 방법은 일단 이게 안 끊기게 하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부서지게 하고 싶어. 위를 무겁게 하면 되지. 존나 무겁게. 위에를 존나 무겁게 하면은 부서지지 않을까? 너무 무거웠다. 너무, 너무 무거웠다. 너무 무겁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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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빼고 가자. 구독하러! 짠!